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걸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알았으면 우리나라 주요 부처 장관들이 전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가요, 무정부 국가입니다. 무정부 나라라고요. 대통령 없잖아요. 국무총리 없잖아요. 행정안전부 장관 없어요. 국방부 장관이 없어요. 지금 전쟁 나면 뭘 할지 몰라요. 경찰청장 없어요. 육군참모총장 없습니다. 수도방위사령관 없어요. 감사원장 없어요. 법무부 장관 없습니다. 방통위원장 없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 없습니다. 무슨 일이 닥치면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십니까? 이러다가 무슨 일이라도 닥치면 북한에서 불장난을 하면 누가 이 나라를 지킵니까? 미국은 대통령 취임식을 한다고 전 세계가 줄을 대냐고 현안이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누가 간단 말입니까? 올해 아시아 에이펙 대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세계 아시아 정상 지도자들을 초대했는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이 없어요. 개인도 이건 부끄러운 일이에요. 교회가 임직식을 하는데 담임 목사가 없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손님들은 온다는데 정말로 한심스럽고 부끄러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주님, 속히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감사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